옷방 가봤나?
음. 가볼까?
응? 어?
갔다 올까?
아니?
왜?
밥을 먹어 일단. 그럼 좀 움직여야겠어.
뭐 먹고 가자 뭐.
가자.
따라다라따 따라다라. 오.
<laughs> 샀어.
알았어.
세일하길래. 응.
세일 하더라.
응.
자지마 그러면. 저기 이거 안 까져.
드라이 해야지.
머리 감고 해라.
감았다.
어제.
어제 새벽 두 시. 똑같네. 완전 똑같네. 그래. 우리 산 거랑.
그래 말인 거.
Good. 그런 말 하지 말랬지. 나도 열받는.
한국 건데 그러면
그러니까 에이스 다 되는 거지.
교체 끼우는 거고 그냥 끼우면 되는 거고.
응, 그냥 그렇게 하는 거다. 나갈 준비해라 그러면. 잠 안 오면.
뭐, 아, 또 감아야 되나?
아니?
뒤에 누웠잖아.
물만 묻혀라.
뒤에 누웠잖아. 식단이 안 한다 이거.
물만 묻히면 되지.
감아야.
어디 가냐? 안 씻고.
오마리 두 개요.
우리 거야?
계단이네.
그게 무슨? 여러분 한참 이제 좀 재밌을 때. 음.
이거?
그냥 한 번 누르면 꺼진다.
아, 그래?
특수효과 해야겠다. 특수효과.
그래서.
시간.
나중에 평일날.
이것도 원래 큰 게 있거든. 조금 큰 게.
응.
한 번 누르면 멈출 수가 없어서 내가 그래서 일부러 안 샀어.
잘했다. 딱 저 정도 사이즈가 좋아.
이거 하, 이거 하나 내놨네.
어, 일본에서 사왔다.
잘 내놨다.
괜찮지?
제발 잘 내놨다.
저게 너무 막 턱, 그, 수건 깔아갖고 하는 게 한계가 있어가지고.
정말 잘 내놨다. 고기가 안 나.
내 제일 좋아하는 상황.
일단 다 좀 나왔어.
응, 맛있게 먹어. 그냥 이것만 했다.
응.
국물 더 있다. 일부러 내 듬뿍 안 담았다. 혹시 자기 면사리 넣어 먹을까 봐.
응.
이것도 먹어.
그거 감자하고 계란하고 될 거라고.
이게 오랜만에 나왔다.
자기야, 그거는 그냥 받은 거잖아.
이거는 그냥 알엠케이에서 사고 받은 거. 쿠키. 많이 잡수이소. 그리고 이거는 빵. 무슨 빵이냐?
자기야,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된다.
음, 그냥 빵.
어, 크로아상.
이거는 오늘 뭐 거금 투자했습니다. 샤넬. 여자들 다 좋아하죠. 예. 샤넬.
자기야, 뭔지를 알려줘야지. <laughs>
요거는 매니큐어입니다. 요게 자, 칼라 넘버 오백오 번. 이게, 이게 오백오 번이구나. 이게 오백오 번이고, 이거는 보자.
오백사 번.
요거는 오백사 번이야.
오백사 번. 이렇게 보여줘야지.
짠.
됐고.
그 다음에 보자. 이번엔 뭐가 나, 아, 이건 아니고. 자, 러쉬. 뭔지 모르겠어요. 난 뭔지 몰라요. 그냥 와이프가 산 거라서 그냥, 그냥 바를 거예요.
그거 있잖아, 저기 있잖아. <laughs> 바디로션.
자, 이거는 끝.
카마크림 바디로션.
자, 이거는 알엠케이에서 산 건 아니고 그냥 요거는 아세톤.
이건 뭐네? 아니야. 네일 리무버.
그냥 아세톤 아닙니까?
<laughs> 맞아. 네일 리무버.
네일 리무버.
좀 고급진 표현으로.
그리고 이거는 알엠케이에서 산 화장품 리퀴드 파운데이션이래요. 볼까요? 이런 거랍니다. 일본 거래요. 브랜드가. 이백일 번. 뭔지 모르지만 이백일 번. 이거는 뭐죠?
마스카라.
이건, 이거는 매트 마스카라.
컬러 마스카라.
네, 매트 마스카라. 이것도 알엠케이 겁니다. 이거는
가격은 얼마인가요?
요거는 삼만 구천 원이네요. 삼만 구천 원. 단종돼서 안 나옵니다, 이제. 알엠케이.
파란색. 파란색이 나는
네. 그리고 요거는 알엠케이에서 사고 받은 뭐 집게다시 같은 그런 거죠.
샘플.
샘플. 요거는 립 에센스.
립, 립밤. 응.
네, 립밤이에요. 레몬, 레몬 향 나는 립밤.
레몬향.
이거 조용히 좀 하면 안 됩니까?
아, 알았어. 해봐 한번.
자, 알엠케이는 끝.
자기야, 그건 이렇게 장식을 이렇게 해줘야지. 아씨.
이거는 저희 집사람이 요즘에 빵을 많이 먹기 때문에 식빵을 맛있게 먹는 아흔아홉 가지의 방법이랍니다.
근데 자기 잘한다. 왜냐면 이거를 보여줘야 하는데 난 자꾸 흔들거든.
자,
이야기하면서.
뭐 이것저것 있네요. 네, 있어요. 이런
그만.
종류 이렇게 많아요.
넘어가자 이제.
뭐 책, 책은 바닥에 둘 데가 없네. 없어요. 이거는 이거는 딥 프로젝트라는 그 불독 모양의 방향제입니다.
어디서 샀죠?
요거는 그 센텀 센텀시티 롯데백화점에서 샀어요. 핫트랙스에서 보-, 직접 보고 살려고. 아, 요런 모양 무광 불독 한 마리랑,
방향제, 차량 방향제.
이거는 금색이에요. <coughs> 남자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뭐 다들 좋아하시죠. 이거 요런 거 한 마리, 한 마리씩.
남자들이 다 알아?
예, 남자들 좋아해요 이거.
그래?
예.
원래 유명한 거야?
좀 이제 이뻐서 좋아하더라고요.
음.
저도 이, 이뻐서 마음에 들어 사고 싶어 샀고.
난 처음 보는데.
예, 여자들은 처음 볼 수가 있어요.
음.
남자들이야 이런 거 좋아하지, 뭐 여자들이야 이런 화장품 좋아하니까.
다 했어?
예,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 핫트랙스 봉투.
안녕.